아,
빨리!
군대 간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군대 간 사람! 디오, 디오! 첫 번째, 시우민!
너, 순간이동, 빛, 물,
너! 순간이동! 빛! 초능력!
냅둬봐, 냅둬봐. 어, 꺼, 꺼.
빨리 해!
어, 사랑의 배터리, 배터리,
사랑해! 배터리! 사랑의 배터리!
무조건, 장르, 장르, 장, 장, 장르, 장르가 뭐야, 장르.
무조건! 야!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추울 때, 추울 때,
뭐? 죽은 새!
추울 때,
죽은 새! 치킨!
자, 추울 때,
죽을, 죽을, 추워, 추워, 뭐가 죽었어?
추워, 추워, 뭐가 있어야 돼?
뭐가 추워?
뭐가 있어야 돼?
뭐가 시원해? 에어컨!
패딩 안에, 패딩 안에, 패딩 안에 두 글자, 두 글자.
팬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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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팬티 안에 두 글자?
그만해. 그만해.
괜찮아?
말해주지 마, 말해주지 마. 말해주지 마.
너 영원히 궁금해. 야, 괜찮아요?
야, 야, 진짜 카이야, 네 자아의 목소리는 다른 사람이야.
그래요?
다른 목소리가 나와.
아니, 팬티 안에 두 글자가 뭐야?
팬티 안에 두 글자 뭐 많아.
너 아니 카이 카이 너도 모르게 그 목소리가 지금 막 나와.
습기? 뭐 땀띠 뭐 이런 거 있잖아. 땀띠? 어. 아, 저 어떻게 말했어?
네 목소리를 네가
형, 자기가 몰라.
팬티! 팬티!
죽은 사람! 죽은 사람!
죽은 사람!
야, 카이야, 이거야 이거.
아니, 뭐라고 한 거야, 처음에? 처음에 핫팩?
어, 거의 다 왔었어, 너가.
추울 때 했는데 네가 죽을 사람이야.
그래서 저거야. 패딩 안에 두 글자인데 <laughs> 네가 팬티 안에 두 팬티 안에 두 글자인 거야, 이거.
어?
글씨를 보고.
그러더니 나한테 형 이거 말해도 돼요?
카이랑 백현이는 본인들이 할 거에서 두 문제 맞췄어, 두 문제.
자, 다음 세훈이랑 준면이.
뭐야, 뭐야? 자, 이제 한 문제만 맞춰도 돼.
시작!
너가
너랑
최근에 최근에 너가 최근에
너가 뭐 할 때?
너 예능 찍었지?
안 들려.
안 들리는 거야.
야,
들리는 거야, 얘.
야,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취할 때
예능 가,
어.
예능,
예능
어.
예능,
같이 찍은 사람.
어.
예능샵
호동이 형 말고.
어?
당연한 소리가 그, 그.
호동이 형 말고.
오른쪽에
호동이 형 말고.
오른쪽 말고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우리나라 엠씨.
안 들려. 안 들려. 아니 모르겠어. 아예
한 번씩만 맞추면
술에다가 술에다가
우리나라. 우리나라. 우리나라 엠씨. 엠씨.
엠티 엠티.
엠피.